네, 안녕하세요. 팅기입니다. 현재 날짜 25년 3월 25일 오후 3시 34분입니다. 네, 정규장, 화요일 정규장은 마무리가 됐고요. 그리고 일단 이제 시간에나 이제 넥스트레이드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일단은 저는 요즘에 지금 이제 3월달 들어오면서 시장이 조금 좀 이상하다라는 느낌을 저는 이제 받고 있거든요. 사실 이제 2월 달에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거래 대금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조정이 나올 것 같다라는 예상은 했지만, 실제로 이제 시장에서 조금 움직임들이 이상해지고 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느끼고 있는데, 이제 그거를 조금 설명을 드리고자 한번 영상을 좀 찍었습니다. 일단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시장이 조금 좋지 못하는 이유들이 일단 넥스트레이드가 저는 첫 번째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31일 날 있을 공매도. 하필이면 또 3월 달에 다 같이 겹치는 바람에 또 이벤트들이나 여러 가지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또 미국 시장도 좋지 못한 상황에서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이 좀 겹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내용을 좀 공유를 드리면, 이제 사실 이제 넥스트레이드가 처음에 나왔었던 내용이 1월 달에 한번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름 자체가 뭐 나왔었던 부분들은 아니었었는데, 제 기억으로는 2월 달 초쯤이었나 아마 그때 그 미국 시장처럼 프리 시장에 대한 내용들이 일부 증권사에서 내용이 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뭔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이제 그 거래소 자체를 따로 빼서 이제 하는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찌 보면은 지금도 어떻게 보면 별개인 걸로 볼 수는 있지만, 어쨌든 지금 넥스트레이드가 한 증권사들에서 이제 같이 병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이제 이게 선정이, 그러니까 처음에 거래 시작이 됐을 때 종목 선정도 사실 얘기가 좀 있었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실제로 첫 번째 3월 4일 날 시작을 했을 때 10개의 종목들이 공유가 됐었었는데요. 뭐 쇼핑이나 기획, 뭐 롯데 쇼핑이나 뭐 제일기획, 뭐 등등등 그런 이제 종목들이 있었어요. 실제로 뭐 코오롱, 뭐 에스오일, 동국제약 이런 애들. 근데 실제로 거래 대금이 터지는 종목들이 있는 반면에 거진 시장에서 실제로 정규장에서도 터지지 않았었던 종목들이 포함이 됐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때의 내용들이 뭐냐면 사실 어떻게 선정을 한 거냐에 대한 그런 의문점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유가증권의 5종목, 그러니까 코스피 시장 5종목, 코스닥 시장 5종목을 뽑았다고 하는데 거래대금이 거의 없었던 애들을 뽑다 보니까 넥스트레이드가 처음에 시행이 됐을 때 좀 논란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거의 사용법 방법들이 제대로 오픈이 되어 있진 않았어요. 증권사분들이 실제로 이제 프로그램이나 홈페이지에 공유를 했지만 이게 처음 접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내용들이 되게 어려웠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때 이 내용들도 급하게 너무 적용시킨 게 아니냐라는 내용들도 실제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실제로 이때 당시에 거래가 한 번 있었나? 시작하자마자. 그래서 아는 사람이 없었다 보니까 이거를 거의 활용을 못했습니다. 당시 첫날에. 그러면서 뭐 뉴스도 기사가 떴는데 출퇴근길 거래 문 열리자 개인 투자자들이 몰렸다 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용을 할 수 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있는 반면에 못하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도 실제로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지금 넥스트레이드에서 거래 대금이 실제로 한 2조 원 이상 거래 대금이 터진 경우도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국내 시장의 거래 대금이 정규장에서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 시장, 그러니까 대체 거래소를 연 가장 큰 목적은 뭐냐면 유동성을 위한 시장을 만들기 위해서였단 말이죠. 근데 사실상 유동성 분산이 오히려 시장의 효율성을 저하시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국거래소와 넥스트레이드 간에 이게 차이가 발생할 경우에는 오히려 투자자들이 혼란을 겪는 경우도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시행을 하고 나서 일부 거래 시스템이 정지가 되는 사태, 일부 종목들도 정지가 됐었고 실제로 정지가 됐다가 거의 장막판쯤에 풀리는 그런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유동성을 활용하기 위한 프리시장 같은 것을 만들면서 미국 시장처럼 투자자들이 조금 더 편한 시간대에 할 수 있게끔 만들려고 했던 건데 일부 오히려 유동성이 저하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상대적으로 낮은 거래량이 지속될 경우에는 가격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근데 이제 넥스트레이드의 담당자들은 주식시장의 접근성이 개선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글쎄요. 그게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얘기들이 조금 많이 들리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뭐냐면 첫 번째 날에는 10개로 늘렸다가 이제는 한 100개 정도로 늘어났고, 그 다음에 이제는 17일부터 110개, 그 다음에 24일 어제부터 이제 350개로 늘어났고요. 실제로 이제는 31일 800개 종목들이 늘어납니다. 대체적으로 거의 메인급들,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이제는 이제 들어간다고 봐야 되는데, 이게 과연 누구를 위한 건지는 전혀 일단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하필이면 31일 날 공매도가 또 진행이 됩니다. 자, 공매도 리스트들이 나왔는데 대형주들의 공매도가 리스트들이 거의 대표적으로 있어요. 뭐 에코프로비엠이라든지 SK하이닉스라든지 코오롱 인더스트리, 다 모든 종목들이 지금 넥스트레이드에 거래가 가능한 종목들이기 때문에 과연 공매도를 이용해서 어떤 식으로 활용해서 개미들의 등골을 빼먹을 건지 정말 조금 의문인데, 실제로 제가 몇 가지의 포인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clears throat> 어쨌든 이거 하나를 좀 설명을 드리면, 확실히 지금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강하거든요. 실제로 이거는 좀 지표로서 본다면은 그렇게 되는데, 제가 이제 보여드리려고 했던 게 뭐냐면 현재 이게 넥스트레이드의 이제 시스템입니다. 이거를 조금 크게 이거는 크게가 안 돼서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자, 넥스트레이드에 지금 현재 대표적으로 좀 올라와 있는, 그러니까 등락률 기준으로 일단 제가 조금 해본 이제 지표라고 보면 되는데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넥스트레이드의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 그 차트를 이용하는 그 매매하시는 분들이 분명적으로 있어요. 그런데 잘 보면은요, 이상한 캔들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이런 거? 지금 이런 거. 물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 이거는 설정이 가능한데 실제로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뭘 이제 조금 새롭게 들어왔거나 또 좀 다시 복귀를 하는 이 어떻게 볼까요? 그러니까 매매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도대체 뭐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확실한 그런 이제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뭔가를 알려주는 것들이 아니라 자꾸 뭔가가 만들어지면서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다는 거죠. 자, 이게 뿐만 아니라 한 종목이 그런 게 아니고요. 이것도 그렇습니다. 이거. 이게 지금 이상하게 되고 있어요. 자, 이거 미국 시장에 썼던 분들이라면 대충 예전에 한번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프리 시장에서 간혹 이런 캔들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게 실제로 뭔가의 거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유도 없이 이렇게 되는 것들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 주가 거래됐든 두 주가 거래됐든 실제로 거래가 됐을 가능성들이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사실 그때 어떤 종목을 봤었는데 실제로 하한가에 거래가 된 경우도 있었어요. 100주 정도가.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경우. 그런데 실제로 정규장이 들어오면서 1%로 시작하는 약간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도대체 이득을 누가 보는 건지 굉장히 좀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U 플러스 얘도 거래가 있었었고요. HLB는 실제로 뭔가 이제 안 좋았었던 뉴스들도 있었지만 여기서 잘 보면은 네, 이때 포인트입니다. 이때 포인트. HLB가 24일 날 그 트레이드가 적용이 되면서 실제로 한 주 정도로, 그러니까 한 주, 딱 한 주로 상한가까지 찍고 내려왔어요. 캔들이 이상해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거를 설정을 푸는 사람들은 조금 다르게 보일 수 있겠지만 실제로 이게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캔들을 기반으로 데이터를 가지고 매매를 하는 분들도 분명적으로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실제로 차트들이 계속적으로 이상해지고 있다라는 것들을 조금 알 수가 있어요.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지금 제가 일부만 뽑은 것들인데 엄청나게 많아요, 종목들이. 그래서 막 이런 것들도, 아, 이거는 아니고, 막 이런 것들도 여러 가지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 여기 위에 있는 것들도 그렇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계속해서 이런 문제들도 있고, 실제로 지금 이제 31일 날 공매도가 진행이 되면은 첫 번째 타겟은 제가 볼 때는 SK 하이닉스 같은 대형주들이 타겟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에코프로라든지 이런 애들. 거래대금이 조금 늘어나려고 했었던 시점인데 거의 좀 위험한 수준까지 내려갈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과연 이제 지금 어떤 부분들이 정답인 건지를 정확하게 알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만약에 이게 어찌됐든 이게 시행이 계속적으로 이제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마 하는 방법들을 조금 익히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대체거래소라는 여기 이제 시스템들이 있고, 여기 실제 주문이 가능하고요. 여기서. 그리고 이게 일부 종목에서 이제 50원 뛰기가 가능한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호가 뛰기가 가능한 애들이 좀 분명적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4월 달까지 거래 매매에 대한 수수료가 면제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걸로 이득을 보고 있는 일부 인물들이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과연 이게 이제 도움이 지금 진짜 되고 있는 건지 저는 아직은 좀 의문이라서 혹여 지금 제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한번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어떤 생각이 있으신지 한번 궁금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일단은 또 중요한 내용들 찾아서 공유를 드릴 예정이고요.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